자, 십 번. 자, 이번에 열역학 문제입니다. 자, 열역학 문제에서 자, 열역학적 상태량 중 강성적, 강성적 상태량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강성적 상태량 이렇게 되어 있고, 이거하고 또 반대되는 개념이 어, 이거는 종량적, 양으로 이제 하는 거하고 또 있겠죠. 그다음 강성적이라면 세기를 이야기하는 거고, 양에는 관계없이 세기만. 그 다음에 종량적은 양에 관련되어 있는 거, 그런 게 이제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, 자, 세기, 양에 해당되는 건 질량, 양에 해당되고, 어, 그 다음에 요 질량, 질량 다 양이 되네. 그럼 다 빼면, 예, 그냥 바로 나오네, 그죠? 압력, 밀도, 질량. 아, 질량 아니니까. 어, 온도, 압력, 밀도. 어, 요거네, 그죠? 바로 이 번이, 자, 세기와 관련된 거, 양에 관련된 건 아닌 거, 그거에 바로 알 수가 있겠죠. 이 번. 네. 자, 그래서, 자, 한번 봅시다. 자, 우리 강, 문제에서는 강성적이라고 했는데, 자, 영어로는 intensive property입니다. 그리고 이 같은 말로 강도성 상태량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강도성 상태. 그래서 얘는 물의, 물질의 양하고는 관계가 없어요. 양하고는 관계없고, 그래서 온도 문제에서 보기에 나와 있는 온도, 압력, 밀도, 어, 이게 되고, 그 다음에 또 해당되는 게 비체적, 비는 다 이거 질량으로 나눈 거잖아요. 그죠? 예. 그래서 그, 그걸로 나눈 거니까 비체적, 비내부 에너지, 비엔탈피, 비엔트로피 등. 자, 이런 것들을 자, 다 강성적 상태량 또는 강도적 상태량에 해당이 됩니다. 그 외에 종량적 상태량은 extensive property 해가지고 물질의 양에 비례하는 값은 질량 또는 체적, 내부 에너지, 엔탈피, 엔트로피, 비 없는 거, 이런 것들은 다 양에, 양하고 또 관련이 됩니다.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커지게 되는 거죠.